평생 기억되는 탈한자 이번 시간은 벼슬관, 관청관자입니다. 관로관자는 해석을 하기 위해서 관로관이라고 표시를 하였습니다. 우측 해석을 20초간 보시기 바랍니다. 벼슬관, 관청관, 관로관자입니다. 집에 비싼 바나나를 쌓아놓고 먹는 사람은 관료니 관로관자입니다. 관련 한자는 장차관이 있습니다. 다음은 집관자입니다. 밥식자죠. 간호장군이 밥도 먹고 관료들이 자고 갈 수 있게 지은 집이 집관자입니다. 관련 한자는 여관이 있습니다. 다음은 피리관자입니다. 피리관 대로관자입니다. 대적자죠. 대에 구멍을 뚫어 관료가 보는 것은 피리니 피리관자입니다. 관련 한자는 관리직이 있죠. 그리고 또 관현악단이 있습니다. 다음은 자유유 말미암을 유자입니다. 자유유는 이해를 편하게 하기 위해서 제가 만드는 글자입니다. 밭주인이 밭에 전봇대를 세우던 이쑤시개를 세우던 주인의 자유니 자유유자입니다. 관련 한자는 자유 그리고 이유가 있습니다. 다음은 피리적자입니다. 대로 코브라를 자유자재로 부리기 위해 홍건적이 만든 것은 피리니 피리적자입니다. 관련 한자는 기적소리가 있습니다. 다음은 기름적자입니다. 물수조. 유재석씨가 밭에 전봇대를 세웠는데 자동차가 먹는 물이 나와서니 기름적자입니다. 관련 한자는 휘발유가 있습니다. 좋아요, 구독 꼭 부탁드립니다. 저한테 큰 힘이 됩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